안녕하세요. 시사직감, 저는 이한솔 아나운서입니다. 여행 성수기인 휴가철이 시작됐음에도 최근 여행사에선 각종 할인 상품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코로나19 보복여행 바람을 타고 한동안 해외여행 바람이 거세게 일었고 올해 성수기까지는 그 기조가 이어진다는 기대가 있었지만 여행 수요가 크게 줄어든 건데요. 올해 상반기 1,200만 명이 넘는 여행객이 방문할 정도로 인기가 폭발했던 일본 여행 상품도 지난해 대비 20%가 감소했고 베트남과 태국 등 중단거리 노선의 상황은 감소폭이 더 큰 상황입니다. 여행사들은 성수기를 대비해 미리 항공기에 수백 석을 선점하는 하드블록 항공권을 준비하고 규모가 큰 여행사들은 항공기 전체를 빌리는 전세기도 많이 확보한 상태지만 이러한 수요 급감으로 여행사들은 되려 성수기 할인 판매를 시작했는데요. 업계에서는 원달러 환율이 계속해서 높게 유지되고 고물가로 지갑 사정이 악화되면서 여행 수요가 크게 줄었고 경기가 좋아지지 않는 이상 이런 상황이 크게 개선될 여지가 없을 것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시사직감에서는 한 달에 한 번씩 충청북도 교육청이 글로벌 인재 양성을 위해 운영하는 노벨 영재교육 프로그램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시간인 오늘은 카이스트 충북사이버 영재교육원의 영재교육 활동에 대해 이야기 나눠볼 텐데요. 스튜디오에 카이스트 영재교육센터 이성혜 센터장, 카이스트 충북사이버 영재교육원 양다형 연구원, 그리고 이주석 학부모까지 나와 계십니다. 7월 22일 월요일 시사직감 시작하겠습니다. 시사직감에서는 한 달에 한 번씩 충청북도 교육청이 글로벌 인재 양성을 위해 운영하는 노벨 영재교육 프로그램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은 카이스트 충북사이버 영재교육원의 영재교육 활동에 대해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함께해 주실 분은 모두 세 분입니다. 카이스트 영재교육센터 이성혜 센터장, 카이스트 충북사이버 영재교육원 양다형 연구원, 그리고 이주석 학부모까지 스튜디오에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먼저 CBS 시사직감 청취자분들께 한 분씩 인사를 부탁드립니다. 센터장님부터 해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카이스트 영재교육센터를 맡고 있는 이성혜라고 합니다. 저는 카이스트 충북 사이버 영재교육원과 더불어서 전국 12개 시도교육청의 위탁 사이버 영재교육원 운영을 총괄하고 있습니다.
카이스트 충북 사이버 영재교육원에 대해서 충북 지역의 많은 분들께 소개해드릴 기회가 있으면 좋겠다고 평소에 생각을 해왔는데 이렇게 CBS 방송을 통해서 충북의 학부모님들과 학생 여러분에게 직접 인사드릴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다음으로 연구원님.
네, 안녕하세요. 저는 카이스트 충북사이버영재교육원 운영을 맡고 있는 양다형 연구원입니다. 라디오를 통해서 이렇게 직접 교육원에 대해 소개해드리게 되어서 기쁘기도 하고 또 살짝 긴장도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학부모님 해주시죠.
네, 안녕하세요. 카이스트 충북 사이버 영재교육원 중2 수학과학 통합반에 재원 중인 서전중학교 2학년 이한나 학생의 아버지 이주석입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 저희 아이가 참여하고 있는 카이스트 충북 사이버 영재교육원에 대해 말씀드리게 되어 매우 기쁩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방송은 유튜브로도 생중계되고 있는데요. 카메라를 향해서 인사 한 번씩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본격적으로 카이스트 충북 사이버 영재교육원에 대해 이야기를 나눠볼게요. 이성혜 센터장님, 카이스트 충북 사이버 영재교육원을 직접 소개해 주신다면요.
네, 카이스트에서는 2015년부터 전국 12개 시도의 위탁으로 사이버 영재교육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카이스트 충북 사이버 영재교육은 2019년에 운영을 시작을 했고요.
네.
충청도 내 초등학교 5학년부터 중학교 2학년까지 학생은 누구나 신청해서 참여할 수 있는 프로그램입니다. 각 학년별로 수학과학 통합 과목 한 학급씩 총 매학급 80명의 학생을 대상으로 교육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네, 카이스트 사이버 영재 교육은 학생들이 수학과 과학의 지식을 활용해서 실생활과 관련된 문제를 자기주도적으로 탐구하고 또 문제를 해결해 보면서 과학적 사고력, 문제 해결력, 창의력 등을 기를 수 있도록 프로그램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온라인이긴 하지만 학생들은 스스로 실험을 설계하고 수행해보거나 또 현실 또는 미래 사회의 다양한 문제를 발견하고 해결해보거나 새로운 아이디어를 제시하는 활동들을 하게 됩니다. 저희 사이버 교육의 가장 중요한 목표는 학생들이 스스로 질문하고 생각하고 탐구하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교육이 온라인 교육으로 진행되기 때문에 학생이 원하는 시간에 자유롭게 접속해서 자신의 속도에 맞게 학습하고 다양한 온라인 활동을 수행하거나 과제를 제출할 수 있는 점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할 수 있고요. 또 온라인으로 참여하는 학생들이 어려움을 겪을 때 카이스트 재학생들로 구성된 튜터들이 학생들의 질문에 답변을 해주기도 하고 진로나 학업에 대한 고민에 대해서 선배로서 경험이나 여러 가지 조언을 해주기도 합니다.
네, 이렇게 카이스트 충북 사이버 영재교육원에 대해 소개를 해주셨는데 특별히 카이스트 사이버 영재교육원의 차별화된 특징이 하나 더 있다고요.
네, 카이스트 사이버 영재교육원이 다른 영재교육 기관과 가장 큰 다른 점은 선발이 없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학생들은 선발 없이 누구나 지원을 해서 참여할 수 있습니다.
네네.
이를 선교육 후 선발이라고 합니다. 수학, 과학에 관심이 있는 학생이라면 누구나 지원해서 교육에 참여한 후 교육에 성실히 열심히 참여하면 이후에 교육한 결과를 바탕으로 영재교육 수료자로 선정되는 그런 방식입니다.
네, 말씀해 주신 것처럼 지원한 모든 학생이 교육에 참여할 수 있는 선교육 후 선발 방식이 이 다른 영재교육원과는 차별화된 특징인데요. 실제로 영재교육하면 우선 선발을 생각하게 되거든요. 그렇다면 이 카이스트 충북 사이버 영재교육원이 추구하는 교육의 목표는 무엇인가요?
네, 아마 지금까지도 많은 분들은 영재는 뭔가 정말 특별한 아이, 그다음에 이렇게 소수의 특별한 학생들이 받는 교육을 영재교육 이렇게 생각하는 경향이 있으세요.
네.
그렇지만 최근에 영재교육은 지난 2018년도 제4차 영재교육 진흥종합계획을 바탕으로 모든 학생에게 영재교육 기회를 제공해서 학생들이 갖고 있는 잠재력을 개발할 수 있는 교육으로 전환되었습니다.
네네.
그래서 이에 맞추어서 최근 영재교육은 특별한 학생을 선발하는 데 집중하기보다는 교육을 통해서 학생들이 재능을 발굴하는 것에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카이스트 충북 사이버 영재교육원은 이러한 변화에 따라서 오프라인 영재교육원에 참여하기에는 뭔가 지리적인 제약이나 시간의 제약이 있는 학생들, 그다음에 수학에 관심은 있지만 내가 영재라고 할 수 있을까?
네.
이렇게 고민했던 학생들에게 교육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서 이렇게 선교육 후선발을 적용한 온라인 영재교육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따라서 저희가 추구하는 어떤 이 교육원의 목표는 정말 보다 많은 학생들이 수학, 과학 분야의 흥미와 잠재력을 개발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나아가서 카이스트 사이버 영재교육원만의 특화된 여러 가지 프로그램을 통해서 학생들이 미래의 이공계 인재로서의 꿈을 키워나갈 수 있도록 돕는 것입니다.
네, 말씀해 주신 것처럼 많은 아이들의 잠재된 능력을 찾고 또 개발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는 것인데 그래서인지 교육이 온라인으로 진행된다고요.
네, 그렇습니다. 사실 충북 지역 같은 경우 지리적으로 굉장히 많은 지역에 분포해 있기 때문에 온라인이 굉장히 효과적인 방법이라고 할 수 있고요.
네네.
온라인 교육이라고 했을 때 보통 학부모님들께서는 동영상 강의를 떠올리게 되세요.
네.
그런데 저희 카이스트 충북사이버 영재교육원은 동영상 강의가 없는 교육입니다. 그러면 이제 궁금하시겠죠. 그럼 동영상 강의가 없나요? 그럼 뭘로 교육을 하죠? 이렇게 질문하는 부모님들이 많이 계세요.
네.
근데 사실 동영상은 경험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누군가가 전달해주는 학습 내용을 수동적으로 이렇게 보는 형태의 학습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보다는 학생들이 좀 더 적극적으로 고민하고 학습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 교육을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온라인 문제 기반 학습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학생들은 사실 이미 학교나 학원에서 다양하게 수학이나 과학적인 지식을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네네.
그렇다면 이러한 수학, 과학의 지식이 실제 우리 주변의 문제에, 앞으로 미래의 문제에 어떻게 적용될 수 있는지 적용해보는 기회들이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그것들을 그런 기회를 주려고 하고 있고요.
네네.
사실 잘 아시다시피 인공지능이 등장하면서 뭔가 인공지능이 사람의 생각을 많은 부분 대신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실 아이러니하게도 이런 시대가 될수록 생각하는 힘이 점점 더 중요하게 될 거라는 예측이 있죠.
네.
인공지능에게 내 생각을 맡기느냐 아니면 내가 정말 스스로 생각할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느냐가 우리 아이들의 미래를 결정하는 정말 중요한 요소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학생들이 스스로 궁금한 질문을 만들고 해결책을 찾고 자신의 생각을 잘 정리해서 표현할 수 있는 능력을 기를 수 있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네.
사실 이런 모든 과정이 학생이 정말 스스로 생각하고 수행하도록 구성되어 있어서 쉽지는 않은 편이에요. 더더군다나 온라인으로 참여해야 해서.
네.
그래서 학생이 학습하고자 하는 의지, 노력이 사실 매우 중요하긴 합니다.
네. 이성혜 센터장님께서 이 온라인으로 이루어지는 교육에 대해서 자세히 설명을 해주셨는데요. 이번에는 양다형 연구원님께 여쭤보겠습니다. 이 온라인 교육 외에도 카이스트 충북사이버 영재교육원만의 특별한 활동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일단 말씀드린 형태의 온라인 교육 이외에도 이제 카이스트 재학생들과 함께하는 다양한 활동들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네.
먼저 2학기 중에 진행되는 온라인 진로 멘토링인데요. 이제 튜터로 활동하고 있는 카이스트 재학생들이 카이스트에서의 생활이라든지 아니면 학과 소개 또 이제 이루어지고 있고요. 또 진로 선택을 하면서 이제 튜터 선생님이 어떤 경험을 했는지 학생들에게 소개하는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다양한 학과에 소속된 튜터들이 이제 진로 멘토링을 진행하기 때문에 학생들에게 되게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네.
또 2학기 중에 진행되는 다른 프로그램으로는 리더십 특강이 있는데요.
네.
이거는 이제 카이스트 출신의 전문가나 또 아니면 여러 분야에서 활동하고 있는 그런 전문가분들의 강의를 제공하고 또 학생들이 스스로의 리더십에 대해서 생각해 볼 수 있는 활동을 이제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또 유튜브 라이브를 통해서 특강 강사님과 실시간으로 질의응답도 같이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또 다양한 학습자 참여형 프로젝트가 같이 운영이 되고 있는데요. 이 두 가지가 운영이 되고 있는데 하나는 카이스트 하루 습관 챌린지고요. 또 다른 하나는 하루 질문 챌린지입니다. 두 프로젝트 모두 희망하는 학생들이 자유롭게 참여해서 신청을 신청하고 또 참여할 수 있는데요. 또 하루 습관 챌린지는 이제 학생들이 자기주도적으로 학습하는 습관을 형성하기 위한 프로그램이에요. 그래서 스스로 실천해보고 싶은 학습 습관을 선정해서 8주 동안 실천하고 공유하는 챌린지입니다.
네.
그리고 하루 질문 챌린지는 스스로 문제를 발견하고 질문을 정교화하고 구체화할 수 있는 능력을 증진시킬 수 있는 프로그램인데요. 매달 업로드되는 특정 주제에 대해서 카이스트 교수님들이 강연과 인터뷰를 이제 강의를 제공을 하고 이거에 대해서 뭔가 주제에 대해서 질문을 하거나 학생들이 좀 공유를 해볼 수 있는 프로그램이고요.
네네.
이런 이제 친구들이 공유한 질문에 대해서 카이스트 교수님들이 이제 리뷰해 주시는 영상도 함께 시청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이제 오프라인으로 하고 있는 집중교육이 있는데요. 12개 시도교육청 위탁 사이버 영재교육원 학생들 중에 우수 참여 학생들을 대상으로 진행이 됩니다.
네.
그래서 특강이나 진로 멘토링 등의 다양한 프로그램을 통해서 진로 탐색 기회도 이제 한번 살펴보고 또 수학과학 분야에 대한 흥미를 증진시키고자 하는 프로그램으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네, 카이스트 충북 사이버 영재교육원에서 진행되는 온라인 진로 멘토링, 또 다양한 학습자 참여형 프로젝트, 온라인 집중교육까지 자세하게 설명을 해주셨는데요. 정말 유익하고 다양한 활동들이 이루어지고 있네요. 이번에는 이주석 학부모님께 여쭤보겠습니다. 현재 따님인 이한나 학생은 카이스트 충북 사이버 영재교육원 중2 수학 과학 합반에 재원 중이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네, 그렇다면 우리 한나 학생은 카이스트 충북 사이버 영재교육원을 어떻게 접하게 됐나요?
저희 아이가 평소 그 과학과 과학 실험을 매우 좋아하는데요.
네네.
다른 도시로 여행을 가면 그 지역의 과학관을 방문해서 체험이나 실험 수업에도 참여를 많이 했습니다. 또 발명에도 관심이 많아서 초등학교 때부터 중학교 2학년 지금까지 매년 그 발명품 대회와 여러 과학 관련 활동 및 대회에 참가하고 있습니다.
네.
특히 저희는 서울에서 살다가 충북 혁신도시로 이사를 왔습니다. 서울에 있을 때는 과학관과 여러 과학 체험 기회가 많았지만 충북 혁신도시는 신설된 지역이고 큰 도시와 거리가 떨어진 외곽이라서 이런 교육의 기회가 적다고 생각해서 충북 혁신도시로 이사를 오기 전에 매우 걱정을 했었습니다.
네.
게다가 이사 온 후에는 코로나19가 펴지면서 <clears throat> 유행이 되면서 다른 지역으로 교육을 받으러 가는 것뿐만 아니라 학교 활동도 제한이 많았습니다.
네.
그래서 집에서 할 수 있는 교육 방법을 찾다가 카이스트 사이버 영재교육원에 대해서 알게 되었고, 처음에는 카이스트 사이버 영재교육원에서 일반 과정인 유료 교육을 받았었는데 아이가 굉장히 수업에 만족하고 좋아했었습니다. 그 다음해부터는 카이스트 충북 사이버 영재교육원에 수학, 과학 통합과정 수업이 있다는 공지를 학교에서 보고 수업을 신청한 이후에 카이스트 충북 사이버 영재교육원 수업을 2년째 지금 수강하고 있습니다.
네, 말씀해 주신 것처럼 작년에 이어서 2년째 수강하고 있다는 건 그만큼 한나 학생도 만족했다는 것인데요. 학부모 입장에서는 어떠신지요?
카이스트 충북 사이버 영재교육원을 2년 연속 수강하게 된 가장 큰 이유가 이 프로그램이 아이의 자기주도적 학습 능력과 논리적 사고력 향상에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네네.
저희 아이가 그 학원을 다니지 않고 집에서 혼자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자기주도 학습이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카이스트 충북 사이버 영재교육원은 학습 자료와 과제들이 자기주도 학습을 잘할 수 있도록 단계별로 되어 있어서 그 방법을 자연스럽게 배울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네.
그리고 누가 시키거나 강제성이 없기 때문에 스스로 학습하고 과제를 제출하도록 되어 있어 아이가 더 성취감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 게다가 요즘 학교에서 하는 활동들을 보면 자신의 생각을 논리적으로 표현하는 것들이 많고 정해진 답이 있는 것보다는 창의성이 중요한 수행 평가들이 많습니다.
네.
카이스트 충북사이버 영재교육원 교육과정에서는 스스로 학습 계획을 세우고 과제를 해결하는데 정해진 답이 없기 때문에 창의성과 문제 해결력을 기르는데 매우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프로그램의 경우에 수업에 잘 참여한 학생들은 다른 영재교육원과 마찬가지로 학생기록부에 영재교육을 수료했다는 내용이 기재되는 것도 좋았습니다.
네. 그렇다면 한나 학생은 어떤 부분이 가장 좋다고 하던가요?
한나가 느끼는 거에서 여러 가지 장점이 많지만 카이스트 충북 사이버 영재교육원의 가장 큰 장점은 튜터 제도입니다.
네네.
카이스트 학생들이 아이들을 담당하는 튜터로 활동해 주시기 때문에 아이가 선생님과 소통하면서 공부 방법이나 카이스트에 대해서 궁금한 것들을 물어볼 수 있어서 공부할 때 동기부여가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제출한 과제도 어떤 점이 좋았는지, 어떤 것들을 보충해야 하는지 매 과제마다 꼼꼼히 피드백을 해주셔서 아이가 이 부분을 가장 좋아했던 것 같습니다.
네네.
피드백은 그 같은 과정을 듣고 있는 전체 아이들에 대한 피드백하고 개인 과제에 대한 피드백 두 가지를 항상 해주시는데 다른 아이들은 어떤 생각을 하는지 나와 같은 점과 또 다른 점, 생각하지 못했던 다른 관점들도 알 수 있어서 이 점도 매우 좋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사이버 교육 방식인데요. 이게 시간과 장소의 제약 없이 언제 어디서나 학습할 수 있어서 그게 편리했습니다.
네.
대학 부설 영재교육원은 대도시에 몰려 있고 교육청 부설 영재학교는 도시군에서도 큰 지역에 위치해서 저희처럼 그 외곽 지역에 살고 있는 학생들의 경우에 영재교육원 수업을 위해서는 먼 거리를 이동해야 하는데요. 그러다 보면 몇 시간의 수업을 위해서 하루를 다 사용해야 하기 때문에 영재학교를 포기하는 친구들도 주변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사이버 영재교육원은 집에 있거나 여행을 갔을 때도 위치나 시간에 관계없이 언제 어디서나 접속할 수 있어서 매우 좋았습니다.
네, 학부모 입장에서 또 학생 입장에서 만족스러운 점들을 이렇게 쭉 이야기해 주셨는데 온라인으로 이루어지는 교육의 장점까지 말씀해 주셨어요.
그렇다면 한나 학생이 카이스트 충북 사이버 영재교육원을 다니면서 눈에 띄게 성장한 부분도 있었을 것 같은데요. 어떤 부분이 있을까요?
카이스트 충북 사이버 영재교육원의 수업은 그 아이들이 우선 친근하게 느낄 수 있는 주제를 가지고 한 주제당 3주 정도의 시간 동안 스스로 강의 자료를 보면서 학습을 합니다.
네.
3주라는 시간은 상당히 넉넉하기 때문에 잘 모르는 것이나 과제할 때 필요한 자료는 혼자 책이나 인터넷을 찾아보기도 하고 생각할 시간이 충분히 주어져서 생각의 폭을 넓히는 데 도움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생각과 다른 관점은 없는지 다각도로 한 번 더 생각해 볼 수 있기도 하고요. 그리고 강의 자료가 아이의 생각을 수학과 과학, 그 사회적인 이슈까지 생각을 확장할 수 있도록 단계별로 되어 있고 마지막에 그 제출하는 과제도 답이 정해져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자신만의 결론을 도출하고 보고서를 작성하는 방법을 스스로 터득할 수 있도록 이끌어주는 문제들로 되어 있어 창의력을 늘리는 데 도움이 되고 논리적인 글을 쓰는데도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네네.
학교에서 하는 수행평가나 과학탐구대회를 참가할 때 많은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네, 한나 아버님께 직접 들어보니까 학생들이 성장하는 과정에서 꼭 필요한 프로그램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 카이스트 충북 사이버 영재교육원에 대해 이성혜 센터장, 양다형 연구원, 이주석 학부모와 이야기를 나눠보고 있는데요. 이번에는 양다형 연구원님께 여쭤보겠습니다.
네.
이런 교육을 위해서 고민하는 부분도 많으실 것 같고 또 운영하기 위해 여러 가지 어려움도 있으실 것 같고 또 보람도 있으실 텐데요. 먼저 어떤 어려운 점이 있었는지 말씀해 주신다면요.
네, 일단 다양한 콘텐츠를 개발하는 것과 또 이런 콘텐츠들을 지속적으로 업데이트하는 작업일 것 같습니다.
네.
다양한 분야에서 이제 활발한 연구도 이루어지고 있고 또 기술의 발전 속도도 빠르다 보니까 이 초등학교, 중학교 친구들이 좀 더 쉽고 재미있게 최신 연구 내용과 개념들을 접해보고 또 탐구해볼 수 있는 콘텐츠 개발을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교육원을 이제 운영함과 동시에 한편으로는 콘텐츠 개발을 하다 보니까요. 또 새로운 주제를 선정하고 카이스트 교수님 또는 학생들과 같이 함께 내용을 구성하고 조율하는 과정을 거치고 있는데요. 이런 작업들이 좀 힘들고 어려운 부분들이 있지만 또 교육을 받는 학생들에게 크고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또 다른 부분으로는 이제 카이스트 충북사이버 영재교육원에 재원 중인 우리 친구들이 끝까지 교육을 마치고 수료할 수 있도록 관리하는 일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네.
네, 그래서 온라인으로 교육이 진행이 되다 보니까 학생들을 직접 이제 볼 수가 없어서요. 또 교육 일정이나 이런 안내라든지 또 학습을 잘 안 하고 있으면 이제 독려를 한다든지 이런 부분들을 저희가 문자 메시지나 전화를 통해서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네네.
여러 사정상 이제 잘 연락이 닿지 않는 학생들이 있어서 아쉬움이 남을 때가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수업을 듣고 있는 학생 여러분들이 또 교육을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잘 마쳤으면 하는 마음에서 전화나 이제 문자 안내 등을 드리고 있어서요. 교육원에서 오는 연락을 꼭 잘 확인해 주셨으면 좋겠는 그런 마음이 큽니다.
네, 이러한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분명히 보람도 있으실 텐데요. 말씀해 주신다면요.
네, 아무래도 한 해 과정이 끝나고 그런 보람들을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학생분들과 학부모님들 뭔가 만족도 조사나 이런 거를 해서 후기를 살펴보면 이제 크게 와닿는 부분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또 열심히 제작한 콘텐츠를 학생들이 흥미롭게 학습했다라고 응답해줄 때, 또 그리고 스스로에게 큰 도움이 되었다고 응답을 해줄 때가 있었고요. 또 몇몇 학생들이 처음에 이제 학습의 어려움을 갖고 좀 포기를 할 뻔했지만 끝까지 이제 교육을 잘 마치고 수료한 것을 확인했을 때 어려움을 잊을 만큼 보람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런 선생님들의 다양한 고민과 노력으로 카이스트 충북사이버 영재교육원이 벌써 6년째 운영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학생들이 이 카이스트 충북사이버 영재교육원 과정을 잘 마치고 수료하기 위해서는 어떤 것이 가장 중요할까요?
네, 운영을 하면서 어떤 친구들이 끝까지 과정을 잘 마치고 수료하는지를 이제 좀 지켜봐 왔는데요. 우리 학생들에게는 크게 두 가지 마음가짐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먼저 질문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는 것입니다.
네.
온라인으로 이제 학습을 하다 보니까 이제 스스로 혼자 학습을 하게 될 텐데 이렇게 학습을 하다 보면 궁금한 점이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튜터 선생님이나 친구들한테 질문하는 것이 부끄럽거나 좀 두려워서 이제 궁금증을 해결하지 못하고 빈칸으로 과제를 제출하는 학생들이 가끔 이렇게 있는 편인데요.
네네.
이게 자기가 모르는 것을 스스로 깨닫고 질문하는 게 절대 부끄러운 일이 아니라는 거를 꼭 우리 학생들이 알아줬으면 좋겠고요.
네.
또 튜터 선생님의 도움을 적극적으로 받아서 학습하면 배운 내용을 학생 여러분들의 것으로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다른 하나는 학습이 어렵고 힘들더라도 마지막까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노력하는 부분일 것 같습니다. 이제 1년의 교육과정이 좀 길 수도 있는데 이 교육과정 안에서 이제 자기주도적으로 학습하는 게 어떤 학생들에게는 좀 어렵고 힘든 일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하지만 이제 끝까지 모든 차시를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참여하면 또 좋은 결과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뿐만 아니라 그렇게 열심히 노력하는 과정 안에서도 분명히 학생 여러분에게 또 여러 방면에서 성장할 수 있는 밑거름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질문하기를 두려워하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노력하는 것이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어요. 우리 이성혜 센터장님도 이 카이스트 충북 사이버 영재교육원에 관심을 가지고 또 지원하게 될 학생들에게 꼭 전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다면요.
네, 제가 학부모님이나 학생을 만났을 때 늘 요즘에 이제 강조해서 하는 얘기예요. 그래서 영재교육에 참여를 하고자 하는 학부모님들, 학생들은 정말 내가 영재인가에 대해서 너무 고민을 하세요. 근데 사실 우리가 어떤 학생을 영재라고 이렇게 판별하지는 않아요.
네네.
그래서 정말 내가 영재인가 고민하기보다는 정말 내가 잠재력이 있나? 내 안에 숨겨진 가능성은 뭐가 있나? 이런 고민을 하셨으면 좋겠고, 그런 고민이 있으신 분이라면 영재교육에 참여해서 내가 진짜 그런 가능성을 발굴할 수 있는 기회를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사실 카이스트 영재교육센터에서 정말 연구원들과 그다음에 튜터들과 모두 학생들을 위해서 다양한 교육 자료를 만들고 어떻게 하면 원격지에 있는 학생들이 좀 도움이 될 수 있을까 굉장히 많이 고민하고 연구하고 있어요. 그래서 사실 내년 3월에 저희 모집 공고가 나가는데 꼭 한번 살펴보시고 많은 관심 가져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네, 사실 누구나 잠재 능력은 다 가지고 있잖아요.
그렇죠. 네.
끝까지 참여하고 수료하는 것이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아마 이 방송을 함께한 청취자 여러분들은 카이스트 충북사이버 영재교육원을 다시 한번 이해하는 좋은 시간이 됐을 것 같은데요. 끝으로 한 말씀씩 해주시고 인터뷰 마무리하겠습니다. 먼저 양다형 연구원님.
네, 오늘 이렇게 좋은 자리 마련해 주시고 또 초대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혹시 올해 이제 재원하고 있는 친구들이 이 방송을 듣고 있다면 지금 아마 방학 중이라서 별다른 활동을 하고 있지는 않을 텐데 또 2학기 시작이 사실 머지 않았거든요. 저희 8월 초부터 이제 시작을 하니까요.
네.
우리 친구들이 2학기 교육도 또 재미있게 수강하고 또 끝까지 또 포기하지 않고 잘 마무리해서 꼭 수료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오늘 이 방송 한나 학생도 함께하거나 또 유튜브를 통해서 보고 있을 텐데 한나 아버님도 한 말씀 해주신다면요.
네. 한나에게 얘기해주고 싶은데요. 한나야, 그동안 열심히 해줘서 대견하고 앞으로도 하는 일에 보람을 느끼고 잘해주길 바란다. 그리고 카이스트 충북 사이버 영재교육원에 참여한 학생들을 위해서 늘 애써주시는 여기 센터장님, 그리고 연구원님, 그리고 튜터 분들께도 감사를 드립니다.
네, 끝으로 이성혜 센터장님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오늘 이렇게 좋은 기회로 충북에서 많은 학부모님과 학생들이 카이스트 충북 사이버 영재교육원을 알게 되시고 아마 관심을 가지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앞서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정말 영재교육이라고 해서 좀 겁내지 마시고 누구나 한 번쯤 도전해 보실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요. 사실 오늘 학부모님께서 저희가 뭔가 교육에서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들, 목표로 했던 것들을 다 잘 말씀을 해주셔서 상당히 감동적이었습니다.
네네.
이렇게 바쁘신 가운데 참여하셔서 좋은 말씀 해주신 학부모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또 늘 애써주시는 충북교육청에도 감사드립니다.
네, 이성혜 센터장님, 양다형 연구원님, 그리고 이주석 학부모님 오늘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시사직감에서는 한 달에 한 번씩 충청북도 교육청이 글로벌 인재 양성을 위해 운영하는 노벨 영재교육 프로그램을 소개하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오늘은 카이스트 충북사이버 영재교육원의 영재교육 활동에 대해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너를 만난 건 새로운 시작이야. 때론 힘들겠지만 행복한 날들을 꿈꾸는 거야. 함께 할래요? 우릴 닮은 사랑 만들어 갈래요?
함께 할수록 기쁨이 커져가는 걸 햇살처럼 내려온 선물이란 걸 너를 만나 새로운 나로.
대한민국의 미래는 저출산 고령사회위원회와 CBS가 함께합니다.
7월 22일 월요일에 시사직감 함께하셨습니다. 충북은 내일 대체로 흐린 가운데 새벽부터 오후 사이 5에서 40mm의 비가 가끔 내리겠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24도에서 27도, 낮 최고기온은 29도에서 32도 분포를 보이겠습니다. 오늘 시사직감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이한솔이었고요. 다 함께 인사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